아 저네. 아 아니. 잠시만. 아 잠깐. 아 잠깐. 모카 모카 언니한테서 연락 왔는데 메이드 카페를 한다는데요? 알바 하면 돈 얼마 받나요? 단기 알바 해 볼게요. 일단 걸쳐 놨어. <laughs> 일단 살짝 발 살짝 걸쳐 놨으니까. 아. <laughs> <laughs> 저기요. 네. 네 마, 말을 안 하세요. 아그그 어 수아 뭐해 옷 갈아입고 와야지 어, 어, 아까 빨리. 한번 입어봤는데 현타 와가지고 어허 어허 <laughs> 어허 이왕 입어야 되는 거 프로가 되란 말이야 알겠어요 아, <laughs> 저그 마음에 준비하고 올게요 빨리 갔다 오세요 네어 허니츄러스님 네 허니 갑자기 무슨 메이드예요 어. 거기 누가 누가 사장이에요 사장 데리고 와 사장, 오, 사장님 사장님 여기 네. 사장님 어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. 네네 죄송한데 네. 이분을 대여해 가시려면요 저희한테 50만 골드를 주셔야 돼요 <laughs> 비싸시네 예. Yeah. 어? 자 옷가리 갈아입, 옷가리로 가자. 허리치는 50만 가자. 골드다. <laughs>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. 저희 길드장님이 또 도장을 찍어 주셔야 되거든요. 저희가 네. 네. 옷가리 그게요. <laughs> <참. 몰라와주는 데스. 웃음> 진짜네. 아니, 아버지 니 수로스님. 뭐야? 아니 얼마에 팔렸어요? 아니 머동님 예. 제가 50만 원 달라 고 그랬더니 50만 원 주셨어요. 이거요. 에? 죄송한데 케인 님이 필요 없나요? 죄송한데 저희도 님이 필요가 있어야 팔거든요. 오 5시 끝날에 가능하신가요? 오, 2시 끝날에 모해모해 뿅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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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! 아! 오케이! 네. 지금 아! 네임밸루까지딱 인정해서 깔끔하게 오시나 보다. 오예. 오케이. 니다 아 오늘은 일단은 그 케인 교육생님 데단 우리 허니츄러스 주인님부터 좀 시범을 좀 보여 주세요. 네. 아이고 음. 주인님 들어오셨어요 오 그래요 네. 혹시 음. 주문은 어떤 걸로 해드릴까요? 이 주문 뭐가 맛있나? 어. 특별하게 판매하는 메뉴가 치즈버거가 하나 있습니다 오 그거 좋다 그거 하나 줘봐요 주문하신 음. 치즈버거 드리겠습니다 이 치즈버거가 맛있어지려면 주문을 따라 하시면 치즈버거가 음. 훨씬 더 맛있어진답니다 한번 해보실까요? 네 오빠 오빠 나띠두버거 먹고싶어요 나띠두버거 먹고싶어요 <laughs> 나띠두 됐다 좋아하는거 알지? 나 띠드 됐다 좋아하는거 알지? 내껀 <laughs> 네 띠두 두장 두장 아 오빠 얼른요 아이고 아이고 귀엽다 아이고 <laughs> 용전 <용천> 줘야겠다 <웃음> <웃음> 이야. 어허어허어! 네! 아허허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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오허허허허허허허자허허허허허허허허허허허이두분안허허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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니다허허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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 <릉> 냥냥 이라고 불러주셔야 합니다 알았다 네, 냥나을게또냥 일단 처음에는 가볍게 하고 두 번째로 매도 듣고 그다음에 사진 찍고 마무리하는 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어 좋습니다 그러면 저는 바로 노래 한곡 <laughs> 감사합니다 부르면 네, 제가... 얼마나 귀여울까 진짜 무대로 오시겠습니다 가와야겠다 와 아, 아, 무대 자 시작하겠습니다 내가 먹고 싶었던 건딸디단 덤냥 미쳤다, 미쳤다. 아, 혹시 팁은 없으실까요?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아, 너무 좋다니. 스윗님 리뷰 별 다섯 개꼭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아. 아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저희 그 일행인데 부인분이 지금 호조를나셔서막 깔려고 그랬네요. 죄송합니다. 저 여기 왔다 이거 비밀이에요. 비밀이 죄송합니다. 이 쪽으로. 아... 비밀의 문이에요. 아이 와, 톡, 와 이게 문이었구나. 아이고. 아 v i p 입니이환영입니하시면니다미냥이 비밀 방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이야. <laughs> 야. 야. 뒤에 도몰래스 님들. 계속. 그 비밀방인데 하고 싶은 거다해줄게그 양냥이 혹시 제로투 한번 할수 있어? <laughs> 아, 제로투 콜. 제로투 해 줄게. 우리 주인님들. <laughs> 도방하셔야 돼요. 도방하고 계시죠? 어양양냥냥이너무 예뻐 와 고마 고마야 양이 너무 프로야 어 아. 아. 아, 역시 너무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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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고마워 아. 역시 너, 에이스 V R P 와 시크릿 와 너무쩔어 혹시 사쿠라포 가능할까 아 사쿠라포 갈게요 음, 음. 좋은 너무, 시간이었어요. 좋은, 너무, 좋은 너무, 너무 좋은 시간이었어요. 오, 네. 예, 너무 보이니다니셨어요들 알바 가 가지고 길드 자금에 좀 보탬이 됐을까요? 법카로썼거든요 이게. 아, 밥님도 하셨어. 맛 볼래? 아, 저만 아니 아니 아니. 불볼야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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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될 거야. 야, 나 야, 이제 아니. 물러설 아니. 곳이 없어 아니. 오늘 흑역